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하시고 제가 뭐 이런 축하를 받을 만한 사람인가 싶기도 하고요. 예, 그래도 좀 받아야 되겠으니까 받고 있습니다. 예.
그 시집 내셨을 때 딱 내 앞으로 배달이 됐을 때 느낌이 어떻던가요?
솔직히 별 생각 없었어요. 참 많이 왔네, 그랬죠. 그러니까 책을 이제 뭐라 부담이랄까? 나에게는 이제 시작이구나 하는 생각이고, 또 걔도 내가 넘어야 될 거니까 항상 처음이라는 거 항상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시를 쓴다고, 저는 시를 쓴다는 말을 잘 안 해요. 예, 시를 쓰고 싶어 한다고 얘기를 하죠. 항상 그랬어요. 그러니까 언제나 과정이었고 또 만들어가는 거니까 앞으로도 그럴 것 같고 아마 죽을 때까지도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제 그나마 얘네들을 갖다가 집 나간 애들 거두듯이 좀 묶어놓고 그래야지 이제는 안심이 되니까 다음 걸음을 할 수 있으니까 그냥 묻어놨다, 묶어놨다 그 정도로 그냥 생각했습니다.
사실은 뭐 시집은 지금 처음이지만 이미 뭐 동인 활동도 하시고 여러 가지 이제 문예지에 시도 발표하시고 계속 꾸준히 생활을 하셨죠. 그리고 이제 생활 전선 때문에 좀 시를 멀리할 때도 있었고 그런 뭐 이렇게 좀 살아오신 거 잠깐 좀 얘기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제가 원래는 중앙대학교에서 국어국문학을 전공하고 그 대학원에서 비평을 전공했어요. 그리고 대학과 대학원 때 동인 활동을 했는데 동인지만 해도 비매품으로 비공식적으로 3권이 나갔죠. 예. 그러니까 군대 제가 84학번이니까 85년에 군대 갔고, 그러면 84년에 동인지가 한번 나왔고 군대 갔다 와서 동인지가 2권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결혼을 했는데 나를 알려주는 시가 시집에 딱 한 편이 있어요. 그 자목련이라는 시예요. 그러니까 아무 시나 쓰고 싶지 않아서 학원 강사 돈벌이를 했는데 돈은커녕 아무 시도 쓸 줄 모르게 됐다. 예. 그것 때문에 보통 제가 성격상 어디에 너무 빠지게 되면은 그거 자체 하더라고 남한테 뭐라 고통이라 그래요? 아프다 그래야 돼? 그러니까 내가 내 길을 가기 위해선 버려줘야 될 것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에 대해서 좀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써놓고도 발표를 하거나 그러진 않았고 그냥 일부러 시를 멀리했다? 예, 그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다가 이제 나이가 들고, 제가 올해 환갑입니다. 이제는 국민연금을 내지 않아요. 5년 뒤면 저는 연금을 살 수 있는 나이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축하드려야 되나요?
축하해야죠. 이제 지출이 10만 원 돈이 줄은 거예요. 월 지출이. <laughs>
그럼
해놓고, 그러면은 내가 꼭 하고 맞춰야 될 게 있다. 내 살아가는 동안. 예, 그게 이번에 첫 발자국인 이 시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시집은 굉장히 시간대가 두터워요. 오랜 시간에 걸쳐서 쓰여진 거고 아마 다음 시집이면 좀 더 짧겠죠.
하긴 이제 국문과 다니시고 뭐 비평, 시 비평도 하시고 계속 쌓인 게 이제 처음 묶여 나왔으니까 아무래도 한 40, 50년 정도, 40년 정도의 시간이 묶여 있겠군요. 그죠?
예, 너무 오래된 건 다 뺐고요. 한 30년? 예, 그 정도.
그러면 이제 쓰시면서 혹은 남의 다른 시인들의 시도 많이 읽으셨을 텐데 좋은 시? 시가 너무 좀 흔해진 시대이기도 합니다. 근데 좋은 시 어떻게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저는 그 생각을 해요. 우선 좋은 시의 첫 번째는 소통이라는 거죠. 나만 좋은 게 아니라 그 시가 어떤 이에게는 손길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한테는 또 혐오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그것이 또 힘이 될 수도 있고 그건 모르는 일이에요. 저를 떠난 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집 나간 애들이 저지르는 일을 내가 책임을 질 수가 없어서 좋은 시란 것은 우선은 그들에게 서로 대화가 되는 소통이다 그런 거고, 두 번째는 시간이란 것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쌓여가는 것이라서 항상 쌓여진 층 가운데서 어떤 순간에 우연적으로 만나거나 헤어지거나, 예, 그런 사람들한테 나는 이런 사람이다, 그때 그런 사람이라는 하나의 흔적 같은 거, 예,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이번에 내신 시집이 한 60여 편 되시는데 뭐 물론 다 깨물면 다 아프고 다 사랑하는 시일 텐데 그래도 가장 좀 아, 좋다, 이건 좀 특별히 애정하는 시가 있으시다면?
이 세상에서 제일 높은 의자라는 시집의 출발은 82쪽인가요? 그 시집에 82쪽 보시면 후포라는 시가 있어요.
어느 날 좀 사는 게 힘들었었나? 7번 국도를 타고 계속 내려갔던 적이 있어요. 예, 아래로 바닷가 쪽으로 계속 내려가다가 후포라는 곳에서 하룻밤을 좀 묵게 됐는데, 그때 후포에서 시간도 기억이 안 나요. 몇 시간을 그 부둣가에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바다에서 저녁이 오고 밤이 오고 그거 바다에 등들이 켜지고 부두가 어두워지고 그 시간까지. 네, 거기서 저는 제가 그 상처라고 말하는 그것 자체가 상처는 밖에서 오는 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바다가 이렇게 어두워지기 시작하는데 바다는 바깥에서 어두워진 게 아니라 안에서부터 어두워지더라고요. 결국 상처란 것은 내가 아프고 또 힘들어했던 거는 대부분은 밖에서 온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왔다는 걸 그때 처음으로 알았어요. 예, 그래갖고 그 시에 보면 상처는 힘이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바다는 그 상처를 갖다가 새가 되어서 튀어오르고 아침마다 날려보낸다고 그렇게 표현을 했죠. 그래서 상처난 사람들은 항상 먼 바다에 그물을 내리고 자기 상처를 건져 올리면서 살아간다는 얘기예요. 그게 후포라는 시예요. 시집 전반이 거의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아주 후포라는 뭐 가보지는 못했지만 이름 자체만으로도 뭐 어떤 아우라가 느껴지는데, 그 아까 이렇게 소개를 하고 이제 또 새로 오셨습니다. 우리 그 타군호 춘천민예총 회장.